안녕하세요, 야나부입니다. 오늘부터 한 지역씩 선정을 해가지고 오프라인 지역 임장을 다녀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지역은 미사강변 도시입니다. 제 앞마당인데요. 제 앞마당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서울 전역 그리고 다른 신도시들까지 하나씩 이제 살펴보기로 할 건데요. 저 혼자서만 다니면은 너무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옆에서 이제 도와주실 한 분을 섭외를 했어요. 섭외가 되게 어려웠어요. 항상 바쁘셔가지고. 일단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4살, 6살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야나 부인입니다.
야나 부인이시래요. 아, 저는 야나부, 여긴 야나 부인. <laughs> 일단 같이 함께 돌아보면서 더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실까요?
네.
고고!
그거.
돌아보기에 앞서 미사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고 갈게요. 미사가 일단 세대수로 보면은 약 38,000 세대 정도 됩니다. 이러면은 어느 정도냐? 위례 신도시랑 뭐 한 비슷한 규모 정도 된다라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거보다 조금은 작아요. 그리고 여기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여기 상업지구가 세 군데가 있어요. 북쪽에 있는 근린상업시설, 그리고 중심에 있는 중심상업지구, 그리고 남쪽에 있는 남근상, 이렇게 세 군데가 있고요. 이 주위로 이제 아파트 단지들이 포진을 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심에는 망월천이 있고, 우리가 뭐 신도시들을 다 가보면은 뭐 큰 천이든 호수든 있잖아요. 여기는 이제 가운데를 뚫고 지나가는 망월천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또 조정경기장도 있고, 이런 호수랑 그리고 공원들이 이제 중간중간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우리가 루트를 어떻게 갈 거냐면은 첫 번째로는 일단 여기 강일동이에요. 강일동에서 시작을 해서 넘어가면은 바로 미사기 때문에 이쪽 미사 루나리움 아파트 5단지죠. 여기를 지나서 그리고 베라치 아파트와 리버뷰 자이를 지나서 그리고 칸타빌에서 꺾어가지고 이제 북근상 쪽으로 이제 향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북근상을 지나서 이제 중심상업지구 상단을 지나서 종합운동장 쪽으로 이제 갑니다. 종합운동장이 크게 있죠. 그리고 여기서 우측으로 가면은 조정경기장이 나와요. 경정공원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봄, 가을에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나들이를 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쭉 가다가 우회전해서 이제 부영아파트를 지나서 황산사거리를 지나서 그리고 남근상과 미사강변 센트럴자이를 지나서 중심상업지구로 도착하는 이런 루트로 이동을 할 거고요. 그리고 도착을 해가지고 중심상업지구에서 상가들이 또 어떻게 구성이 돼 있는지 간단하게 또 걸어 다니면서 또 살펴보기로 하고, 또 망월천까지 또 살펴볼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마무리를 할 거고요. 일단 바로 출발을 하시겠습니다. 자, 여기는 강일동이에요. 이제 우리 강동구 이제 제일 끝이죠.
고덕동 옆에 이제 강일동을 지나서 이제 미사부터 이제 돌아볼 건데요. 일단 미사가 지하철이 좀 아쉽긴 해요. 아쉽긴 한데 그래도 앞으로 남은 호재들이 그래도 있죠. 호재 9호선이 가장 큰 호재인데 교통편으로. 사실 착공도 지금 안 한 상태예요. 착공도 안 한 상태여가지고 여기 강일동 지어지고 그리고 미사 지나서 남양주까지 넘어갈 건데 이게 엄청나게 오래 걸리겠죠. 자, 야나 부인님은 교통편은 좀 어떤 것 같아요? 미사 쪽.
미사는 꼭 자차가 있어야 되는 동네.
자차가 꼭 필요하죠.
<laughs> 맞아요.
예,
그러니까 중심지가 어디냐에 따라 활동 반경이 어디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자차가 꼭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나마 있는 게 지금 현재는 5호선이기 때문에 5호선이랑 좀 먼 단지들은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는 조금 불편한 감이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교통이 좀 아쉬워요. 교통이 좀 아쉽고 일단은 가보면서 뭐 교통 말고도 그래도 장점들도 있고 또 하니까 다른 이야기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여기 강일동 이제 지나서 이제 앞으로 가면은 저 앞에 이제 미사, 이제 루나리움 이제 5단지가 보이는데요. 저기부터 이제 미사예요. 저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한강변 쪽으로 해가지고 한 바퀴 쭉 돌아볼게요. 자, 이쪽 미사가 아파트가 그래도 많이 신축이죠. 대부분 다 신축이고 아직은 10년이 안 된 애들이 대부분이에요. 지금 좀 오래된 것들은 한 8년, 9년 정도 됐고 그렇지 않은 뭐 한 4년, 5년 정도 된 것들도 있고요. 이제 미사는 이제 다 지어졌어요. 신도시가 다 조성이 돼가지고 더 이상 뭐 추가로 들어올 아파트는 없습니다. 이쪽으로 보면은 녹지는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강동구도 녹지가 많은데 미사도 그래도 녹지가 꽤 많은 편에 속해 있습니다. 근데 뭐 큰 산 같은 거는 또 없어가지고 그 부분은 조금 아쉽긴 하죠. 그래도 한강을 또 끼고 있으니까 그 부분은 뭐 장점으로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옆으로는 이제 미사 베라체고요. 그리고 베라체 옆으로는 리버뷰 자이가 있어요. 미사가 또 민영 아파트가 근데 또 많진 않아요. 많은 편은 아니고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한강변이 나와요. 그리고 이 왼쪽으로는 여기는 강동구입니다. 왼쪽으로는 여기가 힐스테이트 리슈빌 아파트 공사 현장이고 이 앞쪽으로는 이제 한강이 보이지는 않네요. 지금 여기서는 안 보이고 좀 높은 곳에 가야지 보일 것 같아요. 한강이 근데 좀 북쪽에 있어가지고 거실에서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거실에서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여기 리버뷰 자이 그리고 칸타빌 이쪽에서 이제 한강뷰가 이제 방에서들은 좀 나오는 집들이 있겠네요. 여보는 원하는 혹시 view가 있어?
나는 mountain view.
Mountain view?
응. 아니면 뭐 공원도 괜찮고 공원 view도 괜찮고.
공원 view?
음.
공원 view가 mountain view 아니야?
그러니까 뭐,
비슷한 건가? 나는 한강view.
나는 거실에서 그냥 딱 뭔가 약간 한강 로망이 있잖아.
왜?
이제 부의 상징, 부의 상징, 한강뷰.
<laughs> 상징?
가지고 한강뷰로 살고 싶다. 그러면 이제 나중에 이제 한강 거실에서 보려면은 북쪽에 이제 한 성수동 트리마제 정도면 괜찮지 않아? 트리마제?
아니, 뭐, 엄청 좋은 아파트니까, 뭐, 선택의 여지가 없지.
응, 응, 어.
근데 나는 어릴 때, 거실에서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에 산 적이 있어.
돈이 문제지. 응, 그래?
어, 송파구에서.
어.
근데, 지나고 보니 한강 강 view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똑같은 모습이잖아. 근데 이제 마운틴 그렇지.
겨울은 얼어 있는데? 아, 어쨌든.
그러니까 비슷하잖아.
어,
근데 마운틴 뷰 같은 경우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색깔이 막 변화하는 모습들이나 이런 것들이 다 달라서 특히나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는 나는 마운틴 뷰가 더 좋은 것 같아.
음,
아이들이 그거를 금세 알아차리더라고.
음. 아무튼 뭐 view는 뭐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음.
아무튼 가보자 한번. 다음에 트리마제 한번 가서 살아보자. <laughs> 돈을 많이 벌어야겠지? 좀 많이, 예, 상당히 많이 벌어야겠지? 예. 네, 이쪽은 지금 선동 IC로 가는 길목이에요. 우측으로 이쪽으로 해가지고 가면은 선동 IC가 나오고, 바로 올림픽대로를 탈 수 있죠. 올림픽대로를 타고 이제 뭐 서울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접근을 하기가 그래도 차를 타고는 좀 수월한 편이다. 그리고 팔당 쪽 저쪽으로 이제 가는 데는 여기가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살기 되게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골프를 이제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 바로 올림픽대로 타고 바로 근처로 이제 나갈 수 있으니까. 자, 이제 그러면 미사 중심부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우, 새 건물들이 꽤 많이 있어요. 굉장히 많이 있고, 저쪽으로 가면은 이제 상가 북쪽에 있는 근린상업지구라고 해가지고 북근상이 또 보여요. 북근상이 보이는데, 여보, 애들 일단 우리가 키우고 있잖아.
음? 음.
그러니까 학원이 신경이 좀 쓰이잖아.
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그치. 학원 많이 신경 쓰이지.
학원이랑 학군은 어느 정도로 또 중요한 것 같아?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학원도 물론 중요하긴 한데,
응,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막 그렇게 학군이 막 메이저급이 아니면 사실 나는 별 차이는 없다고 생각하거든.
서행하세요.
그래?
음, 막, 그래서,
내가 또 나름 팔학군 나왔잖아.
그러니까 그런 막 강남 8학군 이런 거 아닌 이상 나는 그렇게 막 학군, 내 개인적으로는, 어, 뭐 학군은 그냥 뭐, 쏘쏘.
공부는 못했지만. 어, 어, 썼어?
그런데, 학원이,
어. 그래도 좋으면은 좋지 않아? 학군이?
아니, 그러면 그렇지. 이제 면학 분위기나 이런 게 조성이 되니까 그런 건 좋은데, 일단 나는 미사가 좋은 거는, 상가가 되게 많다 보니까 학원들이, 아이들 다닐 수 있는 학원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
어, 어. 그래?
응.
학원이 여기 상가가 많아가지고 좀 많긴 하지, 학원이.
어, 학원이 되게 많고, 그래서 엄마들 정말 취향대로 골라서 다닐 수 있는 그런 환경인 것 같아.
일단 학군이 좋으면은 고소득층 거주 수요가 상당히 높아. 그건 알지.
음,
그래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또 이제 집값도 거기에 이제 또 반영이 돼.
음.
일단 여기 학원들, 일단 학원들은 괜찮은데, 이제 학군은 근데 그냥 내가 보기에는 소소다. 자, 쭉 가다 보면은 여기 우측에는 이주자 택지예요. 이주자 택지여가지고 상가주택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여기는 뭐 1층은 상가, 뭐 2층부터는 대부분 다가구로 이루어져 있죠. 다세대보다는.
여기가 지금 학원 있는 상가들.
여기 이제 학원들이 많이 있는 이제 북근상이에요. 여기 북근상 쪽에는 학원이 좀 많이 있어요. 상가들의 학원이 되게 많이 있다. 그리고 여기는 먹거리는 그렇게 엄청 많은 것 같진 않아. 먹거리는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고.
이주자 택지 있는 데가 먹거리가 많지.
그런가?
어, 거기 맛집들이 되게 많이 있어.
근데 가봤어? 이주자 택지 맞지?
아니, 오늘 가보자.
다음에 한번 가보자, 우리. 저쪽이 중심 상업지구예요. 저기 높은 건물들이 많이 있잖아요. 여기가 그래도 맛집이 상당히 많아요. 이제 맛집에 대해서는 이따가 다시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왼편에도 이제 다 아파트들로 둘러싸여 있다. 자, 여기 오른쪽으로는 하남 종합운동장이 있어요. 종합운동장은 일단 뭐 저는 따로 가본 적은 없지만 안에서 이용을 해본 적은 없어요. 여기 뭐 축구도 하고 많이 하더라고요.
약 300m 앞 시속
이쪽 쭉 가다 보면은 조정경기장이 나오고, 조정경기장이 진짜 잘 돼 있어요. 경정공원이. 경정공원이 엄청 잘 돼 있어가지고 저희도 이제 애기들을 데리고 이제 자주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되게 좋습니다.
겹벚꽃 명소잖아.
겹벚꽃도 그렇고 또 뭐 있나? 없나?
여기서 우회전?
<laughs> 그리고 우리가 일산에 살 때 호수공원이 있었잖아.
음.
호수공원. 거기랑 비교를 하면은 여기는 뭐가 있지? 호수공원 비교할 수 있는?
여기는 망월천, 망월공원인가?
망월천이 있지.
음.
망월천이 있는데 좀 비교를 해보자면은 어떤 것 같아? 뭐 사이즈 면에서는 뭐 비교는 안 돼 사실.
아, 그치. 일산 호수공원이 워낙에 크니까. 망월천도 근데 아이들이랑 산책하고 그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이 접근하기에는 굉장히 좋아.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들이고, 또 안전하고, 음.
그렇지.
근데 아이들 키울 때는 정말 차를 타지 않고 갈 수 있는 공원이 얼마나 있냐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여기 지금 우측에 상가들이 되게 많은데 여기 맛집이 되게 많이 있어요. 맛집들이 많아가지고 저희도 이제 강동구 사는데 뭐 맛집 먹으러 온다고 하면은 거의 미사로 오거든요. 이 건물 이제 통째로 여기 팔진양 여기도 맛있고 여기 짜장면 되게 맛있습니다. 짜장면 되게 맛있어요. <laughs> 네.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미사에서 한 5분 10분 정도 거리예요. 그러면 이제 저희 하남 스타필드가 나오죠. 저쪽으로 가면은 저기까지는 가진 않을 건데 사실 그거는 좀 아쉬워요. 하남 스타필드가 뭐 미사 내에 있는 게 아니고 하남시청 근처에 있는 거여가지고 좀 거리가 있다. 거리가 좀 멀다. 그리고 지하철로 움직이기 좀 뭔가 좀 애매하다.
지하철로는 애매하고 버스로는 노선이 있기 때문에 버스로는 갈 수 있고 근데 대부분 미사 사는 사람들은 자차로 이동하니까 막 그렇게 멀다고 나는 느낀 적은 없었는데.
먼 거리는 아니야. 먼 거리는 아닌데 다른 이런 신도시들은 보면은 그 중심부에 이런 큰 대형마트나 이런 것들이 있잖아.
음, 음, 음,
백화점이랑. 여기는 백화점이 없는 게 좀 아쉽고, 스타필드가 뭐 백화점의 효과를 낼 수는 있는데 그래도 안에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좀 아쉽다. 미사에 큰 이런 대학병원급 큰 병원이 없어.
음.
사실 미사에 상가가 워낙 많다 보니까 조그만한 이제 의원이나 아니면 이제 어느 정도 중형 정도 되는 병원들은 있는데 그런 큰 병원이 없어가지고 큰 병원을 가려면은 사실 강동 경희대병원으로 가야 되잖아.
개인 병원, 음, 음,
그게 좀 아쉽지. 그러니까 인프라에 있어서 그 부분이 좀 부족하지 않나.
음. 근데 미사 정도의 거리면은 강동 경희대병원은 접근하기는 괜찮은 거리지.
다니기는 괜찮은데 그냥 뭐 도시 내에 없으니까 그냥 사람들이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 그냥 그런 거야.
음, 음,
그래도 나는 상가에 맛집들이 많아가지고 난 좋은 것 같아.
그치.
맛집 중요합니다. 지금 고덕동 저희가 있는데 고덕동 근처에는 먹을 게 별로 없어가지고 뭐 시켜 먹거나 아니면은 진짜 먹는다고 하면은 미사에 와가지고 진짜 뭐 외식을 하러 오거나. 맛있죠? 쭈꾸미 맛있게 먹읍시다. 맛있는 쭈꾸미를 먹고 이제 다시 미사 쪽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약 700m 앞 황산 사거리 방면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
이제 가운데 쪽으로 해가지고 황산 사거리를 거쳐가지고 센트럴 자이 앞을 지나서 중심 상업지구 쪽으로 방향을 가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왼편에 지식산업센터들이 많이 있어요. 미사에도 지식산업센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여기서 여기 저쪽 끝에까지 이어지는 쪽까지 더 있고요. 그리고 황산사거리 있는 쪽, 그쪽에도 지식산업센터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이게 공급이 또 너무 많이 있다 보니까 처음에 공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지식산업센터 쪽, 그러니까 사무실이죠. 어떻게 보면 공장. 거기들은 그래도 꽤 많이 들어찼다고 이제 볼 수 있겠는데, 아직은 지식산업센터 아래에 있는 그런 상가들이 많이 공실입니다. 미사가 전체적으로 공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이런 지식산업센터도 그렇고 상가도 그렇고. 이쪽 보시면은 우측으로는 이제 부영으로래, 사랑으로. <laughs>
맨날.
맨날 헷갈려 저기. 사랑으로 아파트가 보이고요. 저건 31단지네요. 그리고 저 앞으로는 또 하남 지식산업센터가 또 하나 보이고, 저 부영, 저 마크는 언제 바꾸나? 저 바꾸면은 그래도 좀 달라질 텐데, 개인적으로 이제 별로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저 마크가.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이제 황산사거리가 저기 나올 거고요. 그쪽으로 해가지고 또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우측으로는 이제 이편한 세상 아파트가 있고요. 그리고 왼편으로는 아이테코? 저기 지식산업센터가 크게 건물이 두 개가 있네요. 여기도 엄청 크네요, 진짜. 그리고 미사가 브랜드 아파트가 엄청 많진 않아요. 전체적인 비율로 보면은 별로 많지는 않은데 어떤 것 같아요? 미사 이제 브랜드 아파트 그리고 LH 아파트 선호도가 있을까요?
미사 LH 아파트는 컨디션이 그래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다른 LH 아파트는 살아보셨어요?
<laughs> 그건 아니지.
<laughs> 비교가 안 되잖아. 다른 데서 안 살아봤으니까.
아, 아니, 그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래도 편의시설도 다 있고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도 있긴 있었지만 우리가 그때 코로나 때문에 이용하지 못할 때라서 현재는 지금 다른 아파트 단지들도 커뮤니티 시설이 굉장히 잘 운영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예. 그치. 그리고 그게 있는 것 같아. 미사가 LH 아파트들이 많긴 한데 그래도 다 대단지야. 다 1000세대가 다 넘어 대부분. 그래가지고 기본적인 규모가 있다 보니까 그런 시설들은 있는 것 같고.
그것도 그렇고 이제 생긴 지 10년 안 된 아파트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요즘엔 대부분 아파트에 커뮤니티 시설들이 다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편의시설들은 되게 잘 되어 있는 거지.
여기 이제 황산사거리를 거쳐가지고 이제 다시 위쪽 미사의 중심으로 가고 있어요. 저기는 이제 더샵 아파트가 있고 그 위로는 이제 미사 센트럴 자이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남쪽에 있는 근린생활시설, 이제 남근상이에요. 남근상. 여기는 근린상업지구. 이쪽에도 이제 학원이 꽤 많아요. 그래가지고 미사에 북근상에 그리고 남근상에 학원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중심상업지구에는 유흥 그리고 식당 이런 것들이 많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브랜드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일단 비교를 해보자면은 저는 일단 브랜드가 좋아요. 저는 브랜드가 좋고 좋은 이유가 있죠, 분명히. 그러니까 이미지도 있고 그리고 안에 커뮤니티 시설 이런 것들도 아예 다르니까 LH랑 비교가 안 돼요. 사실 비교가 안 되고, 고레일에 살아보셨잖아요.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
네.
거기랑 우리가 이제 살았던 미사에서 아파트랑 좀 비교를 해보자면은 어느 정도의 이제 차이가 날까요?
어쨌든 브랜드 아파트는 조경도 정말 잘 되어 있고, 일단 주차가 굉장히 편하고,
아, 그치. 아, 주차. 주차 차이 너무 커.
주차가 정말 편하고, 그리고 이제 상가 활성화 같은 거? 상가, 큰 상가, 메인 상가들이 있기 때문에. 근데 LH는 그렇게 메인 상가들이 있진 않잖아요.
그치. 상가가 크게 없지.
음,
작게 그냥 편의점이랑 뭐 그냥 조그맣게만 있을 정도니까.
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커뮤니티 시설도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프로그램도 굉장히 다양하고, 그런 거는 확실히 이점이죠.
음, 하긴 그런 것 같아. 그거 생각하면은 나 같아도 일단 뭐 조금 돈 좀 한 1억 이렇게 더 2억 더 주더라도 브랜드를 할 것 같아.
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일단 관리비가 비싸다는 거.
아, 관리비 비싸지. 여기가 이제 남쪽 근상, 남근상이에요. 남근상. 여기 학원들이 많이 있죠. 학원들이 되게 많아요. 아무래도 상가가 워낙 많다 보니까 학원들이 즐비하고, 근데 저 안쪽으로는 사실 그 공실이 되게 많아요. 공실이 많아가지고 아무래도 상가를 분양받은 분들은 많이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왼쪽 센트럴 자이 아파트예요.
약 300m 앞 시속 50km.
굉장히 이제 세련되게 지어졌고 규모도 꽤 크고 그리고 구조도 되게 잘 나왔어요. 이게 제일 작은 게 35평인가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리고 저쪽으로 이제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저쪽에는 이제 중심상업지구가 나오고요. 이쪽에 이제 중심상업지구가 있고 옆으로는 이제 망월천이 있어요.
망월천이 있는데 망월천 이따가 한번 망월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러 가도록 하고요. 여기는 이제 상가들 대부분이 한 과반수는 오피스텔이에요. 위에가 이제 오피스텔로 이루어져 있고, 1층부터 한 3층, 4층까지는 다 상가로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또 올 근생으로 지어진 건물들도 꽤 많이 있어요. 근데 또 너무 많다 보니까 이 공실이 진짜 말도 못할 정도로 많습니다. 이게 지금 언제 다 찰지는 모르겠지만 다 찰려면은 그래도 몇 년은 더 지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여기는 지금 미사역 중앙에 와 있고요. 일단 여기부터 이제 한번 볼게요. 상가들이 되게 많아요. 상가들이 엄청 많은데 제 얼굴 말고 상가들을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힐스테이트 미사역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오피스텔이 있는 그런 상가죠. 여기가 오피스텔이 되게 규모가 커요. 규모가 되게 커가지고, 그리고 큰 평형 위주로 있어가지고 3, 4인 가구들이 많이 살고 있고, 여기 상가가 되게 커요. 그랑파사주 상가가 있고, 그리고 이 맞은편으로는 파라곤이죠. 동양파라곤. 장동민 씨가 거주한다고 하는 동양파라곤. 여기도 상가가 되게 크고 주상복합이에요. 그리고 이쪽으로 다 오피스텔이 있는, 위에는 오피스텔, 아래는 상가, 이런 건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올 근생들도 꽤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도 이제 오피스텔이랑 상가랑 같이 있는 이런 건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쪽 길을 따라서 쭉 가시다 보면은 저쪽은 이제 조정경기장 앞쪽으로 한강변 쪽으로 나오게 되고요. 그쪽에서 이쪽으로 쭉 어떻게 보면 스트릿몰 같이 큰 길로 돼 있어요. 이쪽 길로 해가지고 쭉 가시면은 저기는 이제 망월천이 나옵니다. 한번 같이 돌아볼게요. 여기 상가가 이제 보이는 쪽들은 이제 꽤 많이 차 있는데, 그렇지 않은 이제 안쪽에는 상가가 엄청 많이 비어 있어요. 이쪽으로 한번 쭉 가시다 보면은 여기도 이제 이 코너 엄청 좋은 코너 자리인데 여기도 비어 있어. 이게 분양가가 상당히 비쌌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기존에 상가를 분양을 받았던 사람들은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어때요, 미사 이 상가? 뭐 편의 이런 것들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편의 시설들은 다 지금 가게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노브랜드 버거도 있고, 우리 좋아하잖아, 노브랜드 버거.
맞아. 노브랜드 버거죠. 뭐 이것저것 다 많이 있긴 해요. 많이 있는데 지금 아직은 더 들어오고 있다. 그리고 코로나가 이제 끝나고 있어가지고 상가들이 더 많이 이제 조금씩 들어오고 있어요.
되게 길은 되게 넓어가지고 좋아요. 그리고 1층 애들은 맛집들이 꽤 많다. 그리고 이쪽으로 계속 가다 보면은 이제 망월천이 나오고, 망월천 앞에 이제 수변공원이라고 그러죠. 수변공원, 그리고 수변 상가들. 수변 상가들은 꽉 차 있어요. 수변 상가들은 꽉 차 있고, 이제 퇴근하는 길에 보면은 한 6시 정도만 돼도 사람들이 고깃집 이런데 그냥 진짜 꽉 차 있어요. 지금 그만큼 이제 사람들이 많이 나와서 먹는다 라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연돈 볼카츠도 있고. 근데 사실 임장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부동산 들어가가지고 좀 가격도 알아보고 해야 되는데, 사실 거기까지는 이제 패스를 하도록 할게요. 우리가 그렇게 되면은 시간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가격 이런 것들은 다음에 이제 오프라인 임장 말고 온라인 임장으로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도 이제 상가들이 쭉 있고, 여기서 보니까 또 다르네요. 여기서 보니까 진짜 미사에 여기 중심상업지구 건물들이 상당히 높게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보기에는 되게 되게 좋아 보여요. 일단은 되게 좋아 보이고, 실제 이제 편의시설 이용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뭔가 이제 많으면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많다고 하면은 그만큼 선택지가 더 넓어지겠죠. 여기는 이제 수변 상가들이에요. 미사 여기 망월천 앞에 있는 이제 망월천을 쳐다보고 있는 그런 상가들이고, 여기가 이제 저녁에 식당들이 바글바글합니다. 바글바글하고, 여기도 식당들 맛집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고, 그리고 카페도 많이 있고, 여기가 이제 망월천을 끼고 있는 이제 공원들이고, 여기 공원이 조성이 잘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조깅하거나 이제 걷기 할 때 되게 좋다, 이제 쾌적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큰 호수 이런 거를 기대를 하면 안 되고요. 그냥 조그만한 천, 그리고 걸을 수 있는 그런 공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분수도 나오고 하겠죠. 아직은 안 나오네요. 우측으로는 식당들이 지금은 한산해요. 지금은 점심시간이 좀 지난 상태여 가지고 고깃집이 많죠. 포차집, 고깃집, 그리고 맥주집 이런 곳들이 많고, 망월천이 이제 잘 보이네요. 망월천이 있고, 지금은 낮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없어요. 한산하고, 밤에 되면은 그래도 요새 더우니까 산책하러 사람들 많이 나오고 되게 좋아요. 걷기 좋고, 그리고 강아지 데리고 이제 돌아다니기도 좋고, 비어있는 데가 거의 없다. 거의 없고, 중심 상업지구 아까 전에 미사역 주변으로만 좀 이제 공실들이 많이 있다.
자, 여기가 망월천이에요. 여기서 이제 망월천 중에서 가장 넓은 데인데 물이 많이 있죠. 그래도 그렇게 막 엄청 크진 않아요. 일산에 제가 있었었는데 일산 호수공원에 비하면은 한 20분의 1 될라나? 30분의 1 될라나? 그 정도 규모입니다. 그냥 크지는 않고 그래도 그냥 공원 정도가 잘 조성이 되어 있다. 그리고 다 아파트죠. 진짜 아파트가 뺑 동그랗게 다 둘러싸고 있어요. 저쪽까지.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상가들, 수변 상가들이 모여 있고. 자, 오늘 미사를 한 바퀴 돌아봤는데 또 돌아보니까 다르죠. 여기 구석구석 가다 보니까 안 가본 길도 또 가게 되고, 좀 느낌이 어땠어요? 네, 첫 우리 이제 오프라인 임장기였는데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laughs> 맛있는 거 먹어가지고 좋은 거 아니에요?
어,
<laughs> 우리 앞으로 이제 다니면서 각 지역마다 또 맛집도 하나씩 이제 또 들릴 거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네.
섭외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애들 둘을 키우다 보니까 시간을 내기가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자, 미사 오늘 여기까지 알아보았고요. 다음에 미사 말고 이제 서울 쪽 먼저 위주로 하나씩 하나씩 구역별로 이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를 보면은 또 범위가 너무 넓어지기 때문에 한 몇 개 정도 동, 뭐 예를 들어서 뭐 대치동, 개포동 이런 식으로 동동별로 모아가지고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고요. 재미가 있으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